AI가 인간을 지배하는 건 미래 얘기라고요? 한국에선 이미 시작됐습니다. 뉴스, 영상, 쇼핑. 우리가 보는 것의 대부분은 AI 추천 알고리즘이 정합니다. 우리는 선택한다고 믿지만 사실은 선택당하고 있습니다. 채용에서도 AI가 등장합니다. 서류, 면접, 인성평가까지. 탈락 이유를 물으면 돌아오는 답은 하나. AI 판단입니다. 행정과 복지, 대상자 선정, 위험 예측, 우선순위 결정. 공무원도 이유를 완전히 설명하지 못합니다. 의료에서도 AI가 진단합니다. AI 결과가 이렇습니다 라고 하면 그 순간 책임은 누구의 것일까요? 문제는 AI가 아닙니다. AI는 책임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AI 판단에 점점 복종합니다. AI가 한국 사회를 지배하는 날은 로봇이 등장하는 날이 아니라 우리가 판단을 멈춘 날입니다.